들어봐요, 확인해요. 오해는 접어두고 진실만을 마주해요. 우리 마음을 활짝 열어봐요. 두근거리는 선물을 드려요. 신천지 말씀 세미나.
솔로몬 때입니다. 솔로몬 때에 가서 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그 이방신을, 여기 보면 이 우상같이 보이는 이런 거 다 보이시죠? 그래서 우상을 만들어 놓고 우상을 섬기고 절하고 이런 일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방신을 섬긴 거죠. 그래서 왕상 십일 장에 보면 이런 일들이 나오는데, 이 일로 인하여서 이 일로 인해서 이 이스라엘 나라가, 하나님의 이 선민 이스라엘 나라가 이 두동강이 나버리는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자, 지금 무슨 얘기인가 이렇게 하시겠지만 이 아담부터 시작한 이 성경의 역사의 굵직굵직한 뼈대만 지금 먼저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왜냐? 이 오늘 씨와 그 추수에 대한 것인데, 이 씨를 뿌리고 또 추수하는 일이 있게 된 그 배경을 지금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 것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육적인 이스라엘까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어가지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께서 어떻게 또 계획을 세우셨냐면, 이제 오늘날로 보면 한 이천육백 년 전, 약 이천육백 년 전입니다. 그래서 구약이죠, 구약. 구약에 여기 예레미야 삼십일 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 오늘날로부터 약 이천육백 년 전 구약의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새 일이라는 것을 창조할 것을 계획하시고 또 두 가지 씨를 뿌릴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자, 두 가지 씨, 어떤 씨일까요? 자, 뭐 어떤 씨가 됐던 씨가 심겨지면 또 자랄 것이고 또 때가 되면 뭐 하겠습니까? 추수하는 일이 있겠죠. 그래서 흐름을 보게 되면 이천육백 년 전에 이 구약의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두 가지 씨를 뿌릴 것이라는 것을 이제 계획, 곧 하나님께서 예언, 약속을 이제 하신 것이고, 그로부터 약 육백 년이 지나서 구약의 예언으로부터 육백 년이 지난 때를 우리는 예수님 오신 때, 곧 초림이라고 합니다. 초림. 자, 이 예수님이 오셔서 약속대로 뭐 하셨냐면 요 씨를 이제 씨를 이제 뿌리셨어요. 근데 그게 다가 아니라, 자, 씨 뿌렸으면 당연히 뭐 할 때가 있습니까? 추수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초림 때 신약이라고 하는, 자, 신약이라고 하는 곳에 약속을 해 놓으시기를 이제 뭐라고 하셨냐면 추수할 때가 있다.
그래서 추수하실 것을 다시금 이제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신약이 이루어지는 예수님 다시 오시는 재림 때, 주 재림 때에 이 약속대로 무엇하느냐? 추수하는 일이 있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이런 흐름입니다. 흐름. 자, 중요한 것은 오늘 제목이 주재림과 추수죠. 그럼 주재림 때 이 추수의 일이 있다, 이 말이 되어지는 것인데, 그럼 이 주재림 때 추수를 알기 위해서 이 앞에 내용들을 일단은 설명을 좀 드린 겁니다. 자, 그럼 이제 하나하나 좀 자세하게 봐야 되겠죠. 그럼 이천육백 년 전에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어떤 일을 먼저 약속을 하셨느냐? 자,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이십이 절에 이제 새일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와요. 새일. 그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새일이라고 하는 것을 약속하셨는데, 자, 아까 육적인 이스라엘이 이 솔로몬 때 이방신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 언약을 어기고 끝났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제 새 일을 창조하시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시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에 이제 내용은 잘렸는데 새 일을 세상에 창조하였나니 하시면서 그 다음에 여자가 남자를 안으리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내용이 또 구약의 예언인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도 보게 되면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그랬습니다. 이 두 예언은 곧 여자가 남자를 낳는 것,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 것, 이 예언은 이제 구약의 약속이므로 초림 때 처녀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님이 탄생하심으로 이 예언이 이루어진 것이고, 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 새일 창조의 역사가 이제 시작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예레미야 삼십일 장의 이제 두 번째가 뭐였냐면, 뭐냐면 이제 이십칠 절 말씀이거든요. 자, 무엇이냐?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내가 사람의 씨, 짐승의 씨, 두 가지 씨죠. 그래서 두 가지 씨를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뿌릴 날이 이르리니, 이를 것이다. 예언입니다. 예언. 그러니까 이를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 삼십일 절부터 보게 되면 새 언약, 아까 모세 때 첫 언약이라고 했죠. 깨졌습니다. 그래서 새 언약을 또 세울 것이라는 약속도 하게 되어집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씨를 뿌릴 날이 이르리니 그랬습니다. 자, 그런데 이 두 가지 씨라는 것이 무엇이냐 보니까 뭐 콩씨, 팥씨 이런 것이 아니고, 자, 누구의 씨? 사람의 씨, 그리고 짐승의 씨라고 하네요. 사람의 씨, 짐승의 씨. 또 뿌리는 곳도 밭이라고 안 하고 여기에서는 이스라엘 집 그리고 유다 집, 여기에 뿌려진다라고 합니다. 자, 점점 내용이 이제 어려워지려고 한다. <laughs> 그런데 절대 어려운 것이 아니니까 걱정 마시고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리고 오늘 이 주제를 정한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을 오늘 이 세미나로 인도해 주신 분들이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 신천지 사람들 치고 이 내용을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정확하게 너무 잘 알고 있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중간중간 이해가 조금 어려운 부분들은 이렇게 기록해 놓으셨다가 이 옆에 있는 분들을, 어, 옆에 있는 여러분들 그 인도해 주신 분들 한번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이 구약의 예레미야를 통한 장래일, 곧 예언이고, 이 구약의 예언은 이 초림 때, 육백 년이 지난 초림 때 예수님 때 성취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이제 오늘 여러분들이 그 본문으로 읽으셨던 아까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요걸 가지고 이제 이루어진 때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볼게요. 자, 우리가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자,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고, 자, 원수가 와서 가라지를 덧뿌렸다고 합니다. 덧뿌렸다. 자, 여기서 우리가 천국 그러면, 자, 천국 그러면 이제 뭐 죽어서만 올라가는 천국, 저기 하늘의 천국, 이런 것만 생각을 했는데 이 내용을 읽어보니까 이 사람을 가리켜 또 천국이다, 이런 말씀도 하네요. 이건 제 말이 아니고 이 성경에 기록된 내용이죠. 그래서 천국 비밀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것을 모르면 평생을 성경을 봐도 모르는 것이에요, 결국. 그럼 모르는데 천국을 어떻게 찾아갈 것이며 또 천국이 성경에 언제, 어디에, 어떤 모양으로 이루어지는지 다 약속이 되어 있거든요. 내가 이 성경을 모르면 이 천국이 이루어져도 내가 어떻게 확인을 할 것이냐, 이 말입니다. 자, 또 천국 지옥 이야기하니까 우리 무신앙이셨던 분들 거부감 될 수 있는데 이 신앙에 관심이 없는 분들이라 하더라도 만약 천국이 있다면 또 복을 준다면 그건 받으면 좋겠죠. 그래서 오늘 어떻게 하든 것이 정말 이 천국의 복을 받는 것인지 한번 말씀을 드릴 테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렸는데 그게 다가 아니로, 다가 아니고 이 원수가, 원수가 어, 이 가라지를 덧뿌렸다고 합니다. 그럼 두 가지 씨가 한 밭에, 한 밭이라고 하는 한 장소에 뿌려졌다라는 것이죠. 그럼 이거를 그냥 두면 안 되겠죠. 그래서 내용을 보니까 종들이 말하기를, 자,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하니 주인이 말하기를 그냥 두어라, 가만 두어라. 자, 언제까지? 언제까지 가만두는가 봤더니 추수 때까지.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었다가, 자, 누구에게 시킨답니까? 이 추수꾼에게, 추수 때 추수꾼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자, 곡식만, 곡식은 모아서 곡간에 넣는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 그럼 도대체 무슨 씨고 누, 어디 밭이고 또 이 추수꾼은 또 누구냐? 자, 이런 게 이제 문제 아닙니까? 자, 자꾸 이제 초반이라 문제만 내드리는데 여러분도 화내실까봐 제가 이제 답을 하나하나씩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에 대한 답이 삼십칠 절부터 잘 나옵니다. 자, 뭐라고 했느냐 보십시오. 자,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자, 예레미야에선 사람의 씨라고 했는데 이 마태복음에서는 이제 좋은 씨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인자라고 했으니 사람의 아들이죠. 사람의 아들, 사람의 씨를 뿌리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인자는 누구냐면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을 두고 말하는 것이고, 그래서 이천육백 년 전에 예레미야에 예언하신 그 사람의 씨는 육백 년이 지난 초림 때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이것이 뿌려지게 된 것입니다. 또 밭은 세상이라고 합니다. 밭은 세상. 밭은 세상이라고 하고, 자, 또 가라지 심은 원수는 뭐라고 합니까? 어, 마귀라고도 하죠. 자, 먼저 이 씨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좀 드려야 되는데, 이 씨도 하나의 비유입니다. 비유, 비유. 근데 이것이 육적인 콩씨, 팥씨 이런 것이 아니라 누가복음, 누가복음 팔 장 십일 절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의 씨다라고 비유를 했어요. 왜 우리 속담에서도 말이 씨가 된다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예수님은 좋은 씨인 하나님의 말씀의 씨를 뿌렸다 이 말이 되겠죠. 그래서 예수님은 좋은 씨, 좋은 씨, 하나님의 말씀의 씨를 뿌렸다. 뿌렸다. 자, 그러면 짐승의 씨, 짐승의 씨를 뿌린 자는 원수, 마귀가 뿌렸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짐승의 씨도 진짜 뭐 육적인 짐승, 뭐 사자, 개, 돼지 이런 짐승을 말하고자 함이 아니라 성경에서는 하나님 말씀을 모르는 자를 이 짐승 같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에서는 예레미야에는 짐승의 씨라 했지만 요 일이 이루어지는 초림 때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는 가라지 씨라고 그랬어요. 가라지 씨. 근데 이 가라지를 심은 원수는 곧 마귀라 그랬습니다. 마귀. 그럼 도대체 누가 가라지를 심었느냐? 이것은 초림 때 예수님을 핍박하고 죽인 그 유대교 목자들, 그래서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을 가리켜서 요한복음 팔 장에서는 마귀 자식이라 그랬거든요. 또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삼 절에서는 이 서기관 바리새인들을 가리켜서 뱀이다, 또 독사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뱀이 창세기 삼 장에서는 그 아담 하와를 미혹했던 그 들짐승 뱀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다고는 하나 실상은 이 마귀 소속인 서기관 바리새인들, 곧 짐승의 씨, 곧 가라지를 이제 뿌렸다. 거짓말, 비진리의 말을 뿌렸다. 이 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귀 소속 목자들은 짐승의 씨인 사단의 거짓말, 가라지를 뿌렸다. 이런 뜻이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두 가지 씨가 지금 어디에 이제 뿌려졌느냐 보니까 제 밭이라 그랬죠. 이십사 절에, 십삼 장 이십사 절에 제 밭에 뿌렸다 했습니다. 제 밭. 그러니까 좋은 씨를 뿌린 인자의 자기 밭에 뿌렸다 이 말이에요. 그럼 제 밭이라고 했으니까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곧 예수님 아닙니까? 그럼 이 재는 바로 누구냐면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그리고 밭은 또 뭐라 그랬습니까? 세상이라 그랬어요. 그럼 제 밭은 누구 세상이냐면 예수님 세상. 예수님 세상. 그럼 초림 때 이 두 가지 씨가 곧 예수님 믿는 이 교회 세상에 뿌려졌다라는 것인데, 이 중에 이 가라지를 바로 뽑지를 않고 가만두라는 겁니다. 언제까지 가만두는가 봤더니 추수 때까지. 그냥 추수 때까지는 가만히 두었다가 가라지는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또 곡식은, 요 곡식 알곡은 알곡은 추수하여서 추수하여서 곡간에 이제 넣는다, 이 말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이 추수라고 하는 이 말이 이제 나오게 되는 것이죠. 자, 씨를 뿌린 것은 이천 년 전, 그 예수님이 오신 초림 때, 그때 씨를 뿌렸고, 나중에 때가 되면 이 곡식이 다 자란 다음에 추수하는 때도 있다, 이 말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 추수 때가 언제냐? 언제냐? 삼십구 절에서는 세상 끝이다 그랬습니다. 세상 끝. 그리고 추수꾼은 천사라 그랬죠. 천사. 천사. 그럼 추수 때가 되기 전까지 이 예수님 씨 뿌린 이천 년 전부터 이 예수 교회라고 하는 제 밭, 예수님 세상, 예수 교회 세상, 여기에는, 여기에는 하나님의 씨로 난 자도 있고 또 가라지 씨로 난 자들도 있다, 이 말입니다. 자, 어디에요? 어디? 바로 요 교회 세상 안에 여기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은 좀 이해가 되십니까? 자, 좋은 씨로 난 하나님의 자녀와 마귀 씨로 난 마귀 자녀가 있는데 따로 따로 이렇게 있는 것이 아니라, 자, 어디에 있다? 한 장소에 있다. 한 장소에. 자, 어디에? 밭인 이 예수님 믿는 교회 세상에. 자, 언제까지 같이 있습니까? 추수 때까지. 추수 때까지. 자, 그럼 이 예수님 이후에 지금까지도 예수님 믿는 이 교회 안에는 이 두 가지 씨의 사람들이 다 있겠네요, 거기에. 자, 이것은 꼭 교회를 안 다녀도 이 성경 말씀을 읽어보면 이해가 되는 내용이라고 봐집니다. 자, 제가 우리 뭐 교회를 다니는 분들을 비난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자, 성경을 보니까 추수 때까지는 이 밭이라고 하는 교회에서 자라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당연한 것이고, 추수 때가 되면, 추수 때가 되면 이제는 추수되어 가는 것이 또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추수 때가 되면 이 추수꾼을 천사라고 하죠. 천사가 곡식은 거두어 곡간에 담고, 그리고 가라지는, 이 밭에 남은 가라지는 이제 불사른다, 불사른다, 불사르게 단으로 묶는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문제가, 그럼 이 두 가지 씨의 사람들인데, 하나는 좋은 씨로 난 천국의 아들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마귀 씨로 난 곧 악한 자의 아들들. 자, 신앙의 결과는 이 그림만 봐도 뻔하지 않습니까? 누가 천국, 누가 지옥 뻔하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다 같은 교회 안에서 이렇게 자라고 있다면 그 중에 하나님 씨로 난 자가 누군지, 또 마귀 씨로 난 자가 누군지 어떻게 구분을 짓느냐 이 말이죠. 여러분, 얼굴이 좀 미끈하고 선하게 생기고 하면 하나님의 씨로 난 자입니까?
아니면 좀 고운 말, 예쁜 말, 착한 행동을 하면 그게 하나님의 씨로 난 자일까요? 그것도 아니면 정말 교회 예배 빠지지도 않고 열심히 교회에 봉사하고 하면 그게 하나님의 씨로 났다는 그런 증거가 되겠습니까?